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새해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새해, 새해 복 많이.
새해 인사.
빨리 해. 인사해라 이것들아. 새해 복 많이 받. 복싱은 원펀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아, 일월 일일.
아, 진짜 일월 일일 첫째 컨텐츠부터.
아, 아.
아, 예. 오늘 첫 이천이십이 년 올해 첫 컨텐츠로 이제 boxer들을 제가 모셔놓고 이제 음식을 좀 대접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콘텐츠로 좀 바꿔봤어요. 그런데 오늘 소고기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이야, 이야,
자, 이걸 누가 주셨냐면 우리 구독자분께서, 우리 또 열혈 형님이 계세요.
이야.
대구의 피 형님.
아,
이게 어떤 고기냐면 도축장에서 그냥 바로 썰어가지고 바로 보낸 고기.
어. 오.
이야.
<laughs>
예, 피 형님한테 감사 인사 한번 같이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 잘 먹겠, 잘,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겠습니다. 감사 잘
잘
네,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boxer들 잘 먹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실 몇몇 선수들 좀 신인들하고 유망주급으로 먼저 접촉을 했는데 어,
네. 네.
<laughs>
다들 바쁘다 그래가지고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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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다가 수원태풍까지 왔다.
끝물에 우리가 얻어 걸린 거야.
<laughs>
역시 제가 늘 얘기하지만 준비된 자가 먹는 거야. 우린 준비된 애들.
아, 자, 우리 자, 각자 소개를 한 번씩 해주세요. 혹시나 모를 수도 있으니까.
아, 그렇, 그렇죠.
네, 자, 왼쪽 박찬희 선수부터.
모르지.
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신갈동에 새로 복싱 그 자체 신갈점을 내게 된 관장 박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복싱은 원펀치. 안양에서 원우민 복싱짐 운영하고 있는 원우민입니다.
아, 원우민 선수. 자, 오른쪽은.
안녕하십니까. 저는 분당 구미동에서 복싱 그 자체를 운영하고 있는 이준용입니다.
자, 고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기 올라가는데요.
아, 소리 보이죠?
이야.
네, 소리 보이죠?
어, 소리가 근데 진짜.
이거 지금 숙성된 거예요, 지금.
제가 오마카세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오마카세로.
아, 아, 감사합니다. 와, 소금 씹었고요.
어, 잘 먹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첫 소고기 들어갑니다.
맛이 어떤지. 와, 진짜 기가 막히다.
음,
맛이 어떤지 말 설명 한번 해주세요.
어우.
박찬이 많이 먹어야 돼.
<laughs>
음,
맛이 어때?
어우, <laughs> 어, 진짜 맛있어.
맛있지? 솔직히 맛있지?
아, 진짜 맛있어. 오.
아니, 보통이 아니야. 이게 보통 고기가 아니라니까.
아, 맛있다.
맛있는데?
진짜 맛있지?
어, 진짜 맛있어.
대구의 피형님, <laughs> 대구의 피형님 감사합니다. 아, 맛있네.
그 대구의 피 형님이 레전드 매치 때 도움을 많이 줘요.
아,
진짜. 그 형님 없었으면 레전드 매치 벌써 끝났어.
야, 대단하신 분이네. 아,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소리 보이죠, 소리.
맛있게.
아, 좋다.
와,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근데.
아, 햇반 섞고 그랬다. 과장하는 게 아니라 진짜 먹어봤던 소고기 중에 제일 맛있어요.
자, 먹고 싶, 먹고 싶은 부위 하나씩 선택해 보세요.
체육관 아니라 내가
<laughs> 빨리 빨리.
제일 큰 거 먹겠습니다.
어떤 거? 이거
저는 아무거나 다 먹겠습니다.
음, 아무, 아무거나 먹어, 진짜.
어, 다 먹. 형님 드시고 계세요 지금?
네.
아, 그거 먹어요.
아, 잘 먹네. 배는 아직 안 부르지.
어.
네.
더 먹을 수 있지. 아직 이거 다.
아유, 두 팩 금방 먹죠 저거.
어, 여기 지금 슥싹이라는 사람이 자꾸 거기 세 명 다 나 만나면 한 방에 간다고 계속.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가능합니다.
어, 가능하죠.
가능합니다.
나이, 나이가 들어서.
한번 오세요.
아니, 이제 투이스코 거 쓰는 모든 선수들이 지금 투이스코 글러브를 인정하잖아.
<laughs>
브래들리가 인정했잖아, 세계적으로.
어, 어,
<laughs> 이거 이거 너무 안전하다.
어, 그래요?
어, 안전한 글러브. 아, 진짜 안전한 글러브.
<laughs>
때려도 가지 않아.
boxer가 되고 나서 시비 털린 적 있어?
없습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저 올해 세 번 먹어요.
세 번 털렸어?
얘는 이제 복서 은퇴하니까 털리기 시작해.
왜 시비? 누가 시비를 걸어? 근데 이준영 선수는 딱 봐도 등치도 좋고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시비를 안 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면의 강함이 부족한 거죠. <laughs>
복싱할 때는 시비 걸린 적이 없는데, 아니, 시비 걸린 적이 많은데,
어.
나 원래 시비 <laughs>
헬, 헬스 할 때는 시비 걸린 적이 별로 없는 거예요.
등치가 좋아서.
예, 그때는 좀 체구를 좀 불리고 있었으니까.
나를 막 그냥 타겟팅 해가지고 막 나한테 시비를 거는 경우가 있잖아.
예.
그럴 때는 어떨 것 같아? 뭐 그렇게 그런 상황이 있거나 아니면 그런 상황이 왔어.
한 번도 있어 본 적은 없어갖고 저는. 근데 저는 근데 무조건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뭐.
어, 그런 상황이 오면 어떨 것 같아? 아니 너무 막 그러니까 막 가족한테도 그러고
아, 노골적으로 그냥 진짜. 아, 그럼 저는
가족한테도 패야지.
어떻게 해야 돼? 그럴 때 어떻게 처치를 해야 돼?
엄청 약 올린 다음에 맞아서 들어눕는 거죠. 왜 맞아서 쓰러지는 건 자신이 있으니까.
아 근데 그 상황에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아.
막 가만히 있는데 빡빡거리고 내리라고 그러고 막 이러면 얼마나 화가 나.
<laughs>
그때 그럴 때 복서만의 뭐 대비책이 있는지 싶어서.
좀 기가 좀 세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그, 어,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아,
분위기로.
맞아요.
그냥 내, 내리라고 하면 내, 내리는 거예요.
눈, 눈, 눈. 맞아.
그러니까 내리라고 해서 내리면 돼요.
어.
아, 웬만하면 자신감이 없으면 잘 안 내리거든. 내려서 예, 왜?
나, 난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그렇게 시비가 털렸어. 그러면 준영이 털렸잖아.
응.
가슴이 두근두근 거려?
아니요, 아니요.
그럴 때?
그냥 어떻게 죽일까 이런 생각.
<laughs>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런 상황이 오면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고 그럴 거 아니야, 일반인들은.
어, 그렇죠. 어, 그렇지. 긴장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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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선수들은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지나. <laughs>
아 근데 아니 선수들도 좀 겁먹는 사람도 좀 있는 것 같긴 해.
아, 저,
두근두근 거리지. 그 상황은 되게 새로운 상황이니까.
그럴 수 있죠.
저는 근데 좀 웃음이 막, 막 엄청 나던데 막 웃겨갖고 이 상황 자체가.
웃음이 나지.
와, 이 상황.
아니 궁금하다.
아, 근데 진짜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시비를 걸려서 무섭다기보다는 내가 뭔가 일이 잘못돼서 주먹을 냈을 때 얘가 정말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면 좀 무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칠까봐. 명치 때리면 되지 않아? 명치.
명치.
나?
바디샷이 좀 괜찮긴 하죠.
아, 본능적으로 턱주갈에서 주먹이 날아갈 거예요.
아, 진짜 이, 그렇지는 않아요. 전혀 얼굴 얼굴부터 보여서.
카운터 복서. <laughs>
그냥, 그냥 턱주갈이랑 관자놀이로 가지 명치 때릴 생각 안 하죠.
어.
아, 그건 좀 이성이 있을 때.
어, 이성 있을 때는 바디샷 가는 거지.
이성이 있을 때는 명치까지 가지.
두 번째 팩 갑니다.
이 차 팩 갑니다.
어.
이 차 팩.
음.
일단 이준선 줄 한 팩은 빼놨거든.
아, 어쩐지 고기를 하나 빼놨대.
어떤 거요? 어떤 거?
아,
아, 이준선도 하나 먹어야지.
아.
이준선한테 밀려. 준선이는 내가 후원해줄게. 저기 신사강 고기로다가 소고기.
어, 뭘로 뭘로. 어, 진짜? 와, 다 들었지? 원어민 선수가 후원해준다는 거.
아, 준선이 거 사줄게. 뭐 얼마 한다고.
와,
준선아, 네 고기는 내가 쏜다.
와, 기가 막히네.
먹고 군대 잘 갔다 알아.
혹시 소상공인 중에 막 식자재 넘치는데 조금이라도 홍보하고 싶으시고 가격 조금 낮춰서 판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음식 후원 받습니다.
혹시 어, 음식 같은 거 있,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보내주시면 네, 복서들한테 다 먹이겠습니다.
<laughs>
신인 복서들 지금 다 초청 예정입니다.
아, 재밌겠다.
송찬호, 박기성 이런 애들 좀 유망주들 위주로 두 팩을 육 인분을 그냥. 와, 박형님 잘 먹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대박. 어. 새해 첫날부터 소고기를 든든하게.
그, 그 원우민 선수랑 할 때 한길이가 좋은 거 많이 맞았거든. 턱 같은데 진짜 세게 많이 맞았.
아우, 내가, 내가 다시 봤거든요.
근데 몇 개 많이 맞았어.
라이트에 걸렸어요. 내가 왼손에 다 걸렸었는데 라이트에 많이 걸리고 라이트에 정타 걸렸는데 제가 오른손보다 왼손이 더 세거든요. 근데 딱 환기가 보면 딱 이러고 있어. 알아 얘도. 아, 레프트는 안 맞아야 되는구나.
레프트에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라이트만 몇 개 맞았는데
근데 표정이 하나도 안 아픈 표정이야.
아, 그냥 쩡 하고 그냥 쩡 하고 이러고 오더라고.
어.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스토리라면 쩡 하고 어 하고 주춤해서 이제 좀 호흡을 골라야 되는데 이 새끼는 호흡도 안 골라.
어? 어? 어?
그냥 계속 와서 뚜까 패니까 씨.
아니 힘이, 아니 환길이 주먹 약하지 않지.
죽여라 그래 날 죽여라. 야, 그러니까 중강의 펀치를 계속 나오니까 에이
중앙에 계속 나오지.
<laughs>
그냥 때려라.
진짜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야.
아.
어.
알아요, 알아요.
저희 알아요, 저희도 알아요.
계속. 어.
음.
누가 머리채를 잡고 물속에 집어넣었다가 살짝 뺐다가 다시 넣었다가 이런 느낌?
진짜 숨 막히게 하는.
어, 그, 그 비유 좋다.
어, 숨 막히게 하는 스타일.
와, 계속 날라와.
진짜. 아, 좀 쉬자. 막, 어.
주먹 날라와서 받아치면은 보통은 이제 좀 뜸들였다 들어오는데 그냥 맞고 또 들어와요. <laughs> 맞고 또 들어와.
정확해. 김한길이야 그러지.
네.
끄떡이 없어.
그냥 구석에 몰려서 맞는 게 편해.
이준영 관장, 김주영 선수랑 다시 리매치 하면은 어떻게 준비하실 겁니까?
지금 아, 준비.
체력 올려야죠.
일단 체력이 일 번이야.
<laughs> 아, 체력이 기본이죠.
체력이 안 되면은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어떤 분들이 이게 댓글 이렇게 달아주셨더라고요. 내가 뭐 체력이 있었으면 뭐 더 잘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더라고요. 근데 체력도 실력이라고 봐야죠.
어. 체력이 실력이지.
네.
일 번 실력이지, 일 번 실력.
네.
음.
체력을 올리는 그거 유지하고 이런 게 얼마나 어려워.
그래서 그러니까
아니, 시합하다가 막 무서울 때 있어? 무서울 때 있었어.
언제 끝나 이런 생각은 들어요. <laughs>
길대살살 할 때?
어, 뭐 전, 전 거의 그랬던 것 같아요.
야, 그 생각이 내가 들, 들었다. 언제 끝나?
언제 끝나?
환길이랑 할 때. 씨. 와, 라운드 졸라 길어. 와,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laughs> 언제 끝나?
그거 내가 살면서 처음 느꼈어요.
삼 분인데.
와, 그 삼 분 사 라운드 하면서
일본에서 시합할 때 주먹을 이렇게 날리고 있는데 고개를 이렇게 같이 돌리더라고. 아이씨 뭐야 이건 막 이렇게 딱 엿됐다 막 이 생각 바로 들더라고.
그게 보여?
안 되겠다 이거는. <laughs> 기술적으로 나보다 너무 위에, 그거 하나에 느꼈어요. 기술적으로.
아, 그런 생각 딱 들 때가 있어.
예, 네, 기술적으로 나보다 너무 위에 있다. 이거 안 들어가면 내가 죽는다. 계속 들어요.
야, 재밌네. 이렇게 얘기 나누니까. 여러분들 재밌죠? 이렇게 소소하게 이렇게 복싱 얘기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한 다섯 번, 여섯 번, 열 번째 되는 데는 뭔가 이상해져 있어.
그래.
상이 이렇지 않지.
여기 와사비도 올려져 있고 뭔가 좀 이렇게 이게 여러분 이게 지금
양복도 있고.
그렇지, 그렇지.
진짜 정말 딱 소고기만 먹고 하는 거야.
회랑 고기 같이 올라 있었어.
어.
정말 소고기만 먹고 하는 거예요.
자, 금마무리 우리 세 시간 했어, 세 시간.
어우,
이게 첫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조금 어설플 수 있지만 재밌었기를 바라면서 좀 각자 뭐 인사만 한번 해주십시오.
이준영이었습니다. 오늘 고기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소고기를 대접해 주신 대구의 피 형님 대단히 감사드리고 새해 첫날부터 또 뻔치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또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도 어, 대한민국 복싱이 어, 대중화되는 그날까지 뻔치 형님과 저는 또 원펀치 티비 열심히 또 무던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 형님. 아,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우리 박찬희 선수.
좋은 자리에 이제 제 친한 형하고 이제 어디 내놔도 부끄러운 우리 동생 준용이랑 <laughs> 같이 이제 방송을 했는데 가끔씩 보면 이제 카메라가 있다는 걸 까먹기도 하고 할 정도로 정말 재밌게 잘 먹고 잘 얘기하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세 선수 너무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또 팬분들한테 우리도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 그냥 가볍게 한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하나, 둘, 셋. 새해
새해 복
새해 복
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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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십시오.
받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